여보세요?
예, 선생님.
예.
사진 보셨죠?
네, 한 840km 정도는 운행할 수 있는 걸로 나오네.
예.
예. 이 점점 점점 길어지네, 운행 기록이가.
이 믿을 수 있, 이 믿을 수 있겠어요? 아, 저도 못 믿겠어요. 누가 이거 보여주면요. 아, 진짜로요.
<laughs> 에이, 뭐 근데 뭐 어쩔 수 없지 뭐. 차가 그냥 좋아진 걸 뭐 사람들이 뭐 못 믿으면 어쩔 수 없는 거죠 뭐.
5시간, 왕복 5시간 걸리더라고요.
예.
갈 때는 좀 막혀가지고.
지금 여기 시간도 5시간 15분 찍혔네.
예, 예.
예.
거리도 그대로잖아요.
예. 그리고 그 뭐야, 지금 운행 키로수가 300 370 몇인가 80 몇인가 운행.
50, 300, 305, 거리가 357km?
357km 운행하고 기름 한 칸 달았으니까 뭐 말 다 했죠 뭐.
예, 한 칸 들었어요. 한 칸 잔 것도 보여주시죠?
예.
이게 더 가면 계속 늘어나더라고요.
예. <laughs> 그러니까 사장님 차만 그런 게 아니고 그 뭐야, 우리 거 달고 나서 운행하면 그 키로수가 뛰는 키로수가 점점 늘어난다고 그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보통 사람들이 들었을 때는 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냐 그러고 뭐 사기꾼이라고 그러니까.
이게, 아, 이렇게 K9은, 이거 사람들이 너무, 너무, 너무 오버라고 할까 봐요.
예.
<laughs>
<laughs> 이런 거 동호회에 올리면 바로 그런 말 나올걸요?
이게,
어디서 사기꾼 들어왔다고?
그러니까요. 다 보면 다 500km, 450km, 뭐 그렇게 탄대요.
예. 에이, 그러니까 좀 달아보거나 그런 얘기를 해야 되는데 참 아쉽죠, 아쉽죠.
근데 이제 현실적으로 이 차 가지고 한 칸 가지고 왕복해서 한 칸 되면 많이 탄 거잖아요.
예. 예. 그쵸. 지금 한 칸 달아 갖고 350km 탔으니까 대충 잡아도 4칸 하면은 1200km 정도는 탈 수 있다는 거잖아요.
예. 한 칸, 그렇죠.
그러니까 이거 누가 믿겠어요. 그 가솔린이 그렇게 탄다는 걸.
이게, 저도 타 보고 놀린 거예요, 그냥.
<laughs>
야, 누가 믿겠어요?
그리고 제 말대로 이게 점점 차가 더 길들어서 더 좋아지죠.
예.
아니, 아마 좀 예.
이, 이게 저게 더 좋아졌어요.
항속.
뭐지? 예, 항속이요. 제 차 같은 경우는 항속이 저기 뭐지? 그 기아 빠지는 거 있잖아요.
예예.
그게 더 좋아졌어요. 그게 충전이 엄청 빨리 돼요.
음. 음.
이게 엔진 힘을 조금 쓰면 이게 충전이 되나 봐요.
그죠.
근데
아무래도 벨트가 구동되니까.
근데 이게 계속 되는 거예요.
아 이런 걸 좀 아 사람들이 믿어 주면 좋겠는데 왜 믿지를 않는지 모르겠네. 아.
아무도 안 믿어요. <laughs> 이게 원래 사륜이 연비가 안 좋다고들 하더라고요.
예. 그렇죠. 사륜이 연비 많이 안 좋죠.
근데
뒷당김도 그게 좀 심한 편이고.
예, 뒷당김이 하나도 없어요.
그러니까 그 K9이 원래 그렇게 해 갖고 연비 막 진짜 6 킬로 5 킬로 막 이렇게 나온다고 막 사람들이 그러는데 이거는 뭐 아유.
저는 진짜 난 사장님한테도 에이, 안 믿을 줄 알았어요. <laughs> 아, 내가 찍으면서까지.
<laughs>
어,
에이 아무튼 이 감사합니다. 이것도 한번 정보로 좀 활용할게요.
네, 알겠습니다.
예. 얼른 들어가서 쉬세요.
네, 하세요.
예. 감사합니다. 예.